어, 그 다음 카테고리 추가 관리 안에 있는 다른 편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알아보실 기능은 추가 수집 기능, 체크되어 있는 이 추가 수집 버튼에 대한 기능, 그리고 재수집, 신규라고 적혀 있는 초록색 이 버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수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을 경우 해당 카테고리의 유알엘에 신규 상품이 추가될 때마다 어, 멈추지 않고 엔토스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상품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상품 수가, 그래서 상품 수가 지금 설정이 오 페이지로 되어 있는데요. 오 페이지 안에 신규로 추가되는 상품 정보들을 계속해서 수집해와라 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는 기능입니다. 어, 이 기능은 수집과 동시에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설정은 어, 자동으로 사-, 신규 상품의 정보를 계속 가져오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 체크 버튼을 해제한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추가 수집 버튼의 체크박스가 해제되어 있을 때에는 지금 수집되어 있는 이 개수에서 더 이상 추가 상품의 정보를 가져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체크되어 있을 때는 지속적으로 신규 상품의 정보를 수집하게 되고요. 체크가 풀려 있을 때는 지금까지 수집된 이 상품 수 이후로는 더 이상 신규 상품의 정보를 수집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초록색 버튼, 재수집 버튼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재수집 버튼은 네트워크 연결이 원활하지 않을 때, 이제 수집 상태가 원활하지 않을 때 이렇게 나 자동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잠깐 끊겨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엔토스에서는 하루에 한번 수집 신호를 보내게 되어 있어요. 수집 서버에. 수집 서버에 수집 신호를 보내는데 이 수집 신호가 끊어졌을 경우에 이렇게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어, 지금 바로 재수집하라고 명령을 다시 한번 내리는 겁니다. 수집 신호를 다시 한번 보내는 거죠. 그 만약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버튼을 클릭하지 않았다. 클릭하지 않았을 때 발생되는 현상은 하루 정도 delay 된다는 겁니다. 이 카테고리에 대한 추가 상품에 대한 수집이 하루 정도 체크가 delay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눌러주셔도 되고요. 어, 사실 카테고리가 많이 늘어나게 되시면 어, 일일이 찾아서 눌러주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냥 하루가, 하루에 한번 재수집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어, 굳이 바로바로 누르진 않으셔도 상관은 없다. 하지만 끊어진 이 카테고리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지금 바로 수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이렇게 해당 카테고리의 재수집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추가 수집에 대한 어, 기능과 어, 재수집 신규라는 초록색 버튼의 기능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매뉴얼 한번 보시고요. 직접 나와 있는 것들을 한 번씩 적용을 해서 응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외에 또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에는 어, 일 대일 게시판이나 어, 플러스 친구 대량 등록 솔루션 엔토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